네, 평면 교차로를 관리하는 것은 차포를 떼고 장기를 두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옆에 고속도로는 4배나 되는 교통 용량을 자랑하는데 우리는 25%짜리를 가지고 응꼬쇼를 하면서 교통 용량을 확보해야 합니다. 다행히 현실을 둘러보면 교통 용량을 확보하는 방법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일반 도로에서 교통 용량을 확보하는 5가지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시티즈 스카이라인의 신호체계에 대해 욕을 한 바가지 하고 싶지만 그래봤자 딱히 바뀌는 건 없으니 맞춤 대응법을 알아볼 겁니다. 우선 이 그림을 먼저 살펴봅시다. 교통사고가 어디서 일어나는지 알려주는 그림인데요. 심각한 사고는 대부분 교차로 한복판에서 일어납니다. 자세히 보면 이 사고는 모두 직진과 좌회전이 지들끼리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북미식 신호체계는 직진과 좌회전의 흐름을 제어하죠. 아무리 머리를 싸매도 총 8개의 교통 흐름 중에서 한 쌍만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반 도로의 용량이 반의 반토막이 난다는 근거를 하나 찾았습니다. 반면에 우회전은 가벼운 사고만 일으킬 뿐더러 교차로에 모서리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회전은 자원도 적게 먹으면서 맹활약하는 특급 서포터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회전에도 약점이 있으니 바로 보행자입니다. 우회전 차량과 보행자는 교차로 모서리에서 주도권을 놓고 다툽니다. 그래서 보행자의 손을 들어주는 보행 신호가 길어지면 특급 서포터인 우회전은 쭈구리가 됩니다. 그런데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무슨 신호를 쓸까요? 보행 신호가 항상 두 개 켜지는 이연시 신호입니다. 이런 환경은 뭐랄까 우회전에겐 억까 그 자체입니다. 게다가 게임 속 비보호 좌회전은 정도 따윈 모르고 무지성으로 진입하다가 보행신호에 걸려서 반대편 직진 차량까지 막아버리죠. 이런 보행신호 끝날 때까지 교통 용량이 빵이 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환장의 현장을 보기 싫다면 도심이나 마을 단위로도 외곽 순환도로를 만들어야 합니다. 참고로 이건 일반 도로로 만들어도 됩니다. 멀리 가는 좌회전과 우회전 수요만 미리 빼면 되거든요. 만약 직진 차량까지 빼고 싶다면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전에 배운 대로 외곽 순환도로를 고속도로급으로 바꾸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입구 틀기입니다. 도심이나 마을의 입구를 주요 간선도로와 맞닿지 않도록 돌리는 것이죠. 이 방법의 최대 한도는 연장나들목 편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외곽 순환도로를 여러 개 만들다 보면 작은 외곽 순환도로끼리 겹치겠죠. 게다가 도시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하면 작은 외곽 순환도로는 육각형 형태를 띌 겁니다. 어라? 현준사마의 스마트시티가 왜 여기서 나와? 다만 도시를 잔뜩 개발하신 분들은 구역 단위의 외곽 순환도로를 만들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기존 계획의 틀을 유지하면서 해법을 찾아야 하는데 자주 쓰이는 방법이 있죠. 신호 끄기와 보행자 육교는 봉인된 우회전을 다시 활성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게임 속에선 끼어들기를 잘 하니 신호를 끄는 게 괜찮을 때가 많습니다. 이 외에도 일방통행 도로 한 쌍을 바짝 붙여서 마치 대로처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호체계가 북미식 4연시처럼 돌아갑니다. 다만 이 방법은 길 만드는 게 귀찮은 게 흠입니다. 모드 강제와 노드 제한이 붙거든요. 심지어 시티즈2는 이렇게 만들어도 2현시가 됩니다. 그래도 비보호 좌회전이 대기할 공간이 생긴 것 자체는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미뤄둔 미시교통학적인 해법을 알아볼까요? 예전에 교통 동술편에서 예고한 건 총 4개인데 비유가 아주 골 때립니다. 유수암세권, 스팀팩, 골육문, 진화가 있습니다. 각각은 무엇을 설명하는 걸까요? 순서대로 회전교차로, 포켓 및 슬립차로, 도로의 제약, 고가 및 지하차도를 말합니다. 회전교차로야 다들 잘 쓰시고 계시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다만 왕복 6차로 이상에서도 회전교차로를 쓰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길 권합니다. 현실에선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다. 게임 속의 일반적인 평면교차로가 너무 등 같아서 회전교차로의 유통기한이 늘어난 것 뿐입니다. 도시가 작을 때 최고의 starter pack처럼 사용하거나 도시가 커져도 비교적 한가한 곳에 쓰는 겁니다. 포켓차로와 슬립차로는 일반 도로의 성능을 쉽게 강화시키는 강력한 치트키입니다. 교차로 진입 구간에만 차로수를 늘리니 가성비가 이만큼이나 좋을 수 없습니다. 특히 슬립차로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교통섬은 우회전과 보행 신호 간의 상충을 완화합니다. 다만 포켓 및 슬립차로 뽕을 제대로 받고 싶다면 둘을 합쳐 2개 정도는 넣는 것을 권합니다.
시티즈 1이라면 관련 에셋을 구독하면 되는데 문제는 시티즈 2입니다. 기본 툴로는 창렬하게 하나밖에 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 필요하다면 앞에서 만들기 번거롭다고 말한 바짝 붙인 일방통행 한 쌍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일방통행 차로 두 개를 늘리는 건 비교적 쉽기 때문이죠. 순서를 살짝 바꿔서 진화는 평면 교차로를 그만두겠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정확하게는 반입체 교차로가 되는 것이죠. 일반적인 교차로에서는 직진 차량이 많은데요. 그래서 고가차도와 지하차도의 대부분은 직진을 처리하도록 만들어집니다. 효과는 일시적으로 4배짜리가 되니 굉장하겠죠. 마지막인 곤육모는 제약을 통해 교통 용량을 확보하는 원리를 말합니다. 원래 곤이라는 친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신의 초능력에 극단적인 제약을 걸자 이렇게 겁나 강하게 변했습니다. 도로의 용량을 확보하는 것도 이와 비슷하다는 겁니다. 좌회전이 꼴보기 싫으시다고요? 좌회전을 금지하면 일반 도로의 효율이 50% 수준으로 증가합니다. 대로가 자질구레한 신호에 걸리는 게 싫다면 작은 길에서 직진, 좌회전 및 보행자의 대로 건너기를 금지하세요. 이건 현실 대로에서 정말 자주 쓰는 방법입니다. 제가 대중교통 만드는 법을 알려줄 때 트램의 교통 용량을 늘리고 싶다면 트램 전용 선로를 따로 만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곤육몬 이론 적용한 것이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이 꼭 지켰으면 하는 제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5거리 이상 금지. N거리를 지나는 차로의 교통 용량은 2400에서 N을 나누면 대충 알 수 있습니다. 3거리는 800, 4거리는 600, 5거리는 500, 6거리는 400, 8거리는 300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5거리부터 효율이 20% 밑으로 내려가니 쓰지 말라는 말입니다. 왕복 2차로 도로에서 회전 교차로자를 모실 예정이라면 문제는 없습니다. 반면에 3거리의 경우 우회전만 잘 활성화시켜도 고속도로의 50% 수준까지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미시교통학 마스터라면 60% 이상도 노릴 수 있죠. 시티즈 고인물들이 괜히 삼거리 만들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지켜야 하는 제약은 교차로 간격입니다. 왕복 2차로는 비교적 자유롭게 만들면 되지만 왕복 4차로부터는 이 기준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왕복 4차로 160m, 왕복 6차로 240m, 왕복 8차로 320m입니다. 이건 간선도로 기준이니 간선도로와 골목길을 잇는 집산도로는 앞의 기준의 50% 수준까지 좁혀도 됩니다. 4차로는 80m, 6차로는 120m입니다. 그럼 아껴놨던 마지막 배기를 꺼내야겠죠? 바로 일방통행입니다. 일방통행끼리 만날 경우 도로의 효율은 일반 도로 대비 2배로 떡상합니다. 일반 도로와 일방 통행 도로가 만나도 평범한 삼거리 수준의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녀석이 개쩌는 점은 천덕꾸러기 좌회전을 우회전과 같은 특급 서포터로 탈바꿈시킨다는 점입니다. 좌회전이 천덕꾸러기가 된 이유는 반대편 직진차로 여럿을 멈춰 세운다는 기회비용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방통행은 반대편 직진이 없습니다. 사실상 우회전의 도플갱어가 되는 셈이죠. 이런 일방통행을 특히 잘 활용한 도시가 브라질의 쿠리치바시입니다. 네, BRT의 고향인 그곳 맞습니다. 여기선 BRT 도로와 일방통행 도로 한 쌍이 한 세트로 움직이는 3중 도로망을 주요 간선도로로 쓰고 있습니다. Drive and Listen이라는 곳에서 세계 주요 도시들의 드라이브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쿠리치바시의 영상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시교통학 속성 강의를 해봤고요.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잘 활용하신다면 25%라는 한계는 가볍게 넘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도시 덕후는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